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 얘기해드리고 싶은 토픽은 바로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테슬라 모델 쓰리가 한 이 주 전쯤에 어, 가격을 다 천 불씩 올렸어요. 천 불씩 올리고, 그리고 테슬라 모델 쓰리의 그 모델을 약간 재정비 해가지고 좀 더 빨리 더 많은 production을 하기 위해서 라인업을 좀 갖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바뀐 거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테슬라 모델 쓰리는 이제 딱 이렇게 두 개로 나뉘게 돼요. Standard Range Plus랑 그리고 Long Range 그리고 퍼포먼스 버전, 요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더라고요. 이제 가격은 Standard Range Plus가 예전에는 삼만 팔천 불이었는데 이제 삼만 구천 불로 올랐습니다. Long Range 같은 경우에는 사만 팔천 불 그리고 오만 칠천 불. 요거는 같은 차인데 제가 알기로는 소프트웨어적으로 제어를 해가지고 Long Range, Performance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요. Standard Range Plus는 single motor rear wheel drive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dual motor all wheel drive입니다. 이제 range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백오십 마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삼백십 마일, 육십이 킬로와트, 칠십오 킬로와트. 그리고 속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최고 속도가 백사십 마일, 그리고 제로 to 식스티가 오 점 삼 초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long range가 백사십사 마일 per hour 사 점 사 초, 그리고 퍼포먼스 버전이 백육십이 삼 점 이 초. 제로 to 식스티가 삼 점 이 초면은 진짜 어마무지하게 빠른 거예요. 옛날에 그 포르쉐 나인일레븐 터보 같은 경우에 나인나인식스 버전이요. 그게 제로 to 식스티가 사 점 이 초였거든요. 그것도 엄청나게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삼 점 이 초면 아, 슈퍼카 수준이죠. 페라리 사삼공도 겨우 뭐 삼 점 육, 삼 점 팔 정도 나오는데 삼 점 이면은 미친 듯이 빠른 겁니다. Horsepower 같은 경우는 이게 이백팔십삼 마력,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백십이 마력, 그리고 사백칠십삼 마력. 사고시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해서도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테슬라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전 차종이 모두 자동차 crash test에서 모두 별점 어, 파이브 스타를 전부 다 맞았어요. 팔고 있는 자동차들 중에서 가장 제일 safest, 어, 가장 안전한 자동차라고 항상 광고를 하곤 하죠. 둘 다 파이브 star safety를 둘 다 받았습니다. Charging 같은 경우는 요, 요게 이제 자동차 안에 charging 시스템이 있어요. 이제 칠 점 삼 킬로와트 per hour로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자동차에 있고요. 요게 이제 에이씨로, 에이씨라는 거는 이제 집에 어, 장치해 놓은 그걸로 이제 꽂아 놓고 이제 충전하는 건데, 에이씨로 충전하는 경우에는 칠 점 삼 킬로와트로 충전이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당 삼십 마일씩 충전이 돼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십일 점 오 킬로와트 per hour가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 마일 per hour가 됩니다. 디씨 같은 경우에는 디씨 charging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바로 슈퍼차저죠. 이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이 Standard Range Plus 같은 경우엔 백 킬로와트 per hour, 백 킬로와트까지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삼십 분 만에 백삼십 마일을 충전할 수 있어요. 삼십 분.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충전 속도를 할 수가 있고요. 단 오 분만 충전해도 칠십오 마일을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팔십 마일 십오 분. 장난 아니죠? 이 supercharging station이 해가 갈수록 계속 업그레이드가 돼요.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옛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칠십오 킬로와트씩 충전을 할 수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백 와트, 백오십, 그리고 이제 버전 쓰리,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새로 나온 버전 쓰리 슈퍼차저 같은 경우에는 몇몇 location만 있는데요. 그 디씨 이백오십 킬로와트로 충전하면은 진짜 대박입니다. 오 분만 꽂아놓고 오 분만 있으면은 칠십오 마일을 갈 수 있는 range가 충전이 돼요. 그리고 십오 분 동안만 기다리면 백팔십 마일까지 충전이 됩니다. 대박이죠. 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진짜 주유소가 필요 없을 정도로 진짜 무지막지하게 빠른 그런 charging 속도입니다. 요거는 당연히 이 이백오십 킬로와트까지 충전을 하려면은 long range하고 퍼포먼스 버전을 사야 되는 거고요. 예, 그냥 Standard Range Plus는 백 킬로와트 per hour까지만 됩니다. 요것도 굉장히 어, 나쁘지는 않아요. 삼십 분만 충전해도 백삼십 마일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 디씨로 충전을 하게 되면은 처음 한 삼십 분까지는 굉장히 빠르게 충전이 된다고 해요. 그렇지만 이 삼십 분이 지나고 난 뒤에는 배터리를 damage 주지 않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할 시, 충전할 시에는 천천히 충전이 된다고 해요. 그 모든 전기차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게 배터리 management system인데, 배터리를 항상 충전할 때 백 퍼센트 다 충전해 놓고 사용을 하면은 배터리의 성능이 굉장히 많이 저하가 된다고 합니다. 항상 어, 요거든 요거든 배터리는 항상 팔십 퍼센트 정도만 충전해 놓고 보통 쓰시고, long distance로 이제 travel 여행 같은 거 갈 경우에만 이제 백 퍼센트까지 충전해 놓고 어, 가시라고 그렇게 권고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슬라 모델 쓰리를 살라고 인터넷으로 이제 치면은 이천오백 불을 down pay를 했어야 했어요. 이제 이천오백 불을 down pay를 하면 만약에 cancel하면은 fully refundable 돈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었거든요. 이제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zero down이라는 게 생겼기 때문에 이제 이천오백 불 down pay가 아니라 이제 백 불만 down, down pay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non refundable이라고 적혀 있어요. 당연히 어, 그렇게 바꿔야 되겠죠. Zero down이라고 했는데 이제 down pay를 이천오백 불 credit card로 먼저 내야 되니까 그게 좀 이상인데 요번에 아주 잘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걸로 이제 한 이 주 전에 요런 식으로 바뀌면서 천 불씩 올린 것도 있지만, 요 모델 쓰리가 미국 시장에서도 잘 팔리고 있지만 해외 시장 유럽이나 중국에서 수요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미국에서 이 모델 쓰리를 오더하면은 이 주에서 사 주가 걸렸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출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유럽이나 중국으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오더를 하면은 육 주에서 십 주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모델 쓰리는 아직까지 굉장히 뜨거운 감자 같은 아주 핫한 자동차입니다. 요거 둘 다 당연히 오토파일럿은 standard로 들어가 있고요. 내년쯤에 나오게 될 full self driving 내년쯤에 나오게 되는데, 만약에 지금 살 때 그거를 먼저 사게 되면은 육천 불을 먼저 내야 됩니다. 요 에이씨 집에서 충전할 때는 항상 집에 그 테슬라 전용 충전기가 있어야 돼요. 그게 미국은 보통 백십 볼트로 사용하는데 테슬라 전용 이 충전기를 설치를 하게 되면 이백사십 볼트 콘센트가 필요합니다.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전기 하시는 분을 부르시거나 자기가 직접 할 수도 있어요. Youtube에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기가 좀 무서우신 분들은 handyman이나 electrician 부르셔서 하면 되는데 대강 오백 불 정도 한다고 해요. 제 친구 말로는 그 테슬라에서 따로 파는 그 오백 불짜리 그거를 따로 안 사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 콘센트 그 코 세 개짜리 달린 이백사십 볼트 콘센트만 있으면은 그 원래 테슬라에서 주는 거 그거를 꽂으면은 그냥 이백 에이씨로 충전을 이백사십 볼트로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 볼트로 시간당 삼십 마일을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대강 잘 때 꽂아놓고 자면은 예, 그 다음날은 이제 거의 fully charge가 돼 있겠죠. 테슬라 자동차 안에서 몇 퍼센트까지만 charging을 시켜 놓으라고 이렇게 눌러 놓으면은, 꽂아 놓으면은 이제 거기까지 팔십 퍼센트 해놨으면 이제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을 이렇게 해놓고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테슬라 모델 쓰리 어, 저번 주인가 예, 바뀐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테슬라 모델 쓰리가 어, 요즘에 굉장히 굉장히 핫, 핫합니다. 그래가지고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리고 테슬라 모델 쓰리에 대해서 더 알려달라 말씀 주셔가지고 제가 또다시 테슬라 한번 해봤고요. 또 다른 분은 테슬라 얘기 좀 그만 좀 해, 해주고, 제가 예전에 아큐라 엔에스엑스, 혼다 엔에스엑스를 한 제가 이 년간 소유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곧 얘기할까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 with,